이번 시간에는 한국의 기여 공공외교, 원조 받던 나라에서 원조 주는 나라로라는 주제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조 받던 나라, 원조 주는 나라. 여러분이 어떤 분이신가에 따라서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다를 것입니다. 나이가 좀 많으신 분들은 한국 전쟁이라든지 한국의 어두운 면들을 많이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젊으신 분들은 한류라든지 최근에 기술적으로 발전하고 있는 한국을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기여 공공외교랑 관련돼서 원조와 관련돼서 생각해 본다면 한국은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원조하는 나라로 바뀐 전 세계에서 어떻게 보면 유일한 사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사실 우리가 한 신문에 나온 사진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랬습니다. 정말로 한국이. 해외 원조로 버티던 그 시절이라고 하는 제목이 나와 있습니다. 한국전쟁 후에 36년간의 식민지를 거친 후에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3년간의 전쟁으로 모든 산업시설과 국토가 피폐화된 것이죠. 그 결과 먹고 사는 데 있어서도 문제가 됐습니다. 원조 물자가 없으면은 먹고 사는 것마저도 어렵기 때문에 지금 보시다시피 쌀이라든지 밀이라든지 먹고 사는 것을 원조를 받았습니다. 그런 것뿐만 아니라 비료, 목재, 석탄, 의복, 우유, 식료품, 시멘트 이런 것들까지 다 원조를 받은 것이죠. 지금 나이가 한국에서 60 정도 되신 분들은 원조로 받은 빵을 먹었던 것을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60대신 분들은 60년대에 태어나신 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같은 경우에 원조의 기간이 굉장히 길었다 하는 것이죠. 1945년부터 99년까지 한국이 외국으로부터 받은 유상, 무상 원조는 127억 달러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1995년도에 차관 조력국이 됐다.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어떻게 보면 95년까지 원조를 받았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선진국에서 많이 받았고요. 이 원조에 의해서 한국의 경제성장, 산업발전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해외 원조가 한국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컸었습니다. 연간 수입 총액의 73%에 도달할 정도로 사실상 원조로 이루어졌던 경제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 본격적인 해외 원조가 광복 직후에, 해방 직후에 미국의 군정이 3년간 실시됐는데요. 그때부터 시작됐다는 거죠. 사실상의 경제, 인플레이션이라든지 이런 경제 정책까지도 원조에 의해서 좌우가 됐었습니다. 바로 1950년대부터 한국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서 한국에 대한 원조는 더 증가하게 됩니다. 한국 전쟁 이후에 한국 경제의 성장이 연평균 4.9% 정도 되는데, 조금 전에 봤듯이 투자라고 하는 것이 대부분 그 재원이 해외의 무상 원조로 들어온 것입니다. 물론 그 무상 원조를 그냥 소비하지 않고 경제 성장을 하도록 소위 마중물로 썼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지만은 한국 전쟁 후에 유엔의 한국 재건단이라고 하는 곳에서 사실상 당시 먹고 살기 힘들고 굶주린 사람들에게 엄청난 양의 원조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 원조는 1957년을 정점으로 감소하기 시작하고요. 1950년대에 무상원조는 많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유상원조로 바뀌게 됩니다. 유상원조라는 것은 우리가 차관이라고 하죠. 갚아야 되는 원조죠. 다만 굉장히 낮은 이자로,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갚는 돈이 더 적어지게 되고 탕감도 되기도 합니다만은 어쨌든 유상원조로 이루어지게 되고, 이 유상원조가 한국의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의 수립에 하나의 중요한 기본적인 재원이 됐다는 점입니다. 미국의 소위 국제개발처, 지금 우리가 국제개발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주목하고 있습니다. 국제개발협력 같은 것이죠. 그러니까 미국의 원조기관입니다. 한국에서는 지금 원조기관으로 코이카라고 하는 한국국제협력단이라는 것을 만들었죠. 비슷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국제개발처가 이 차관 형식의 원조를 주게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미국에서의 원조에 기반하고 또 일본에서의 특히 우리 재일동포들의 투자에 근거해서 한국에서의 산업이 발전하게 됐고 지금과 같은 선진국이 되는데 크게 기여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원조에 의한 한국의 발전, 그런 속에서 지금 한국이 이제는 기여를 하는, 원조를 하는 나라로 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2010년도에 선진국 기구인 OECD의 개발원조위원회 DAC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정식 회원국으로 가입을 하면서 이제는 2010년부터는 원조를 받던 가장 가난한 나라에서 원조를 제공하는 나라로 탈바꿈하게 됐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원조를 받는 것이 단순하게 돈이라고 하는 자원만 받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기술과 같은 과학 분야에서도 원조가 많았습니다. 1950년대, 60년대 같은 경우에 기술 분야에 있어서의 개발협력은 학생들을, 훈련생들을 해외에 파견한다든지 혹은 교수 요원들이 한국에 와서 가르친다든지 하는 다양한 방식으로 기술협력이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1970년대 한국에서 중공업화 계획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때의 기술 협력을 위해서는 중급, 고급의 기술이 많이 필요했고 이것이 원조에 의해서 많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인하대학교는 예전에 인하공대였습니다. 1954년에 만들어졌는데 하와이에 있는 한국 이민자들, 동포들의 기금이 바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미국을 거쳐서 온 돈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동포들의 돈이 온 것이죠. 동포들 생각에 한국전쟁으로 피폐해진 나라에 공업기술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한 것이죠. 그래서 공대를 만들게 됐습니다. 인하공대의 이름은 인천에 만들었기 때문에 인천과 하와이 동포들의 돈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인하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인하공대의 사례에 보듯이 과학 분야에 있어서의 원조가 많았다는 것이죠. 특히 한국의 키스트 같은 경우 지금 아주 세계적으로 유명한 기관이 돼 있습니다만은 이 키스트의 설립부터 시작해서 키스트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미국 그리고 동포 과학자들의 참여가 굉장히 많았다는 점입니다. 물론 일본이라든지 영국도 다양한 기술 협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개발협력이라고 얘기를 하고 원조라고 얘기를 합니다만은 한국 같은 경우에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주는 나라로 되면서 이 원조를 받을 때 그 분야가 기본적인 투자 같은 경우도 있겠습니다만은 과학기술 같은 분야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원조를 받을 때 그 원조를 주는 나라에 다양한 기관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가령 미국의 점령지역 행정구호 원조, 유엔의 한국재건단, 유엔의 한국민간구호계획, 그리고 미국의 국제개발처 같은 다양한 기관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국도 이제 받던 나라에서 주는 나라로 되면서 그러면 기관은 어떤 것을 해야 될 것인가 해서 만든 것이 대표적인 것이 코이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어떤 분야에 그러면 초점을 맞춰서 원조를 해야 될 것이냐. 그냥 투자와 같은 일반적인 원조이냐.
특히 한국은 고등교육을 포함한 교육이라고 하는 측면을 굉장히 중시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국이 받던 나라에서 주는 나라로 변모했고, 그 과정에서 한국의 경험을 활용해서 이제는 새로운 기여 공공외교의 방향과 기구를 만들기 시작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